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젠틀맨입니다. 오늘은 white and gray의 깔끔하고 세련된 이십 평 미용실 인테리어를 가져왔어요. 깔끔한 인테리어에서 주는 신뢰감은 서비스업 매장에서 큰 매력이 되는데요. 이번 인테리어는 어떤 매력이 있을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외관은 화이트 프레임과 유리창을 통해 실내가 훤히 보이도록 설계해 개방감을 줬어요. 여기에 스카시 간판을 시공해 마무리해드렸습니다. 내부는 white and gray 톤을 바탕으로 세련되고 모던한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바닥은 청소가 용이한 데코 타일로 시공했고 천장은 트렌디한 오픈형 구조에 심플한 직선형 엘이디를 배치해 공간 전체를 환하게 밝혔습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맞춤 제작한 카운터는 출입문 바로 앞쪽으로 배치해 고객 응대를 자연스럽게 유도했어요. 뒤쪽으로는 락커와 수납장을 놓아 고객님의 짐과 매장 소모품을 보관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좌석과 경대는 다섯 개를 마련해드렸는데요. 경대는 얇은 프레임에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선택해 공간을 최대한 확보했으며 뒤쪽으로 얇은 소재의 화이트 커튼을 달아 은은한 빛이 들어오도록 했습니다. 샴푸실과 약재실은 가벽을 세워 자연스럽게 공간을 분리해드렸어요. 가벽에는 다양한 제품을 전시할 수 있도록 매립형 엘이디 선반을 마련했고 전선이 보이지 않는 깔끔한 매립 스피커를 시공해 실용성과 디자인적 요소를 모두 잡았습니다. 샴푸실은 내부 조도를 낮춰 편안하면서 아늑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미용실에 빼놓을 수 없는 열처리 공간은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창가 자리에 마련했고 전체 컨셉에 잘 맞는 컬러의 의자를 배치해 통일감을 주었답니다. 미니멀한 구조 안에서 실용성과 편안함 모두 담아낸 이십 평 미용실 인테리어 재밌게 보셨나요? White and gray로 깔끔하지만 심심하진 않은 이번 인테리어의 시공 비용은 총 삼천만 원 초반대로 공사가 완료됐답니다. 오늘 소개한 공간은 인테리어 젠틀맨의 실제 시공 사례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컨셉과 예산에 맞춰 인테리어를 할 수 있도록 전국에 약 백여 곳의 검증된 제휴사를 세 군데까지 무료로 매칭드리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통해 무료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고 영상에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상업 인테리어는 역시 인테리어 젠틀맨.